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야기.
애청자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야기 김영보입니다. 오늘도 포항공대 엔지니어링 대학원의 최호진 교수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오늘은 어떤 이야기로 꼬리를 물어갈지 궁금합니다. 어린 시절에 저희가 그 꼬리 잡기 놀이 하잖아요.
그렇죠.
아주 박진감 넘치는데요. 저희 프로그램이 바로 그런 느낌이 아닌가 싶어요.
예, 사실은 얘기를 하다 보면 비약도 있고 설명이 길어지기도 하는데.
네. 또 다양한 해석이 가능한 그런 열린 대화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기도하면서 잘 정리를 해내신다면 도움이 되는 시간이 아닐까 생각하며 저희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교수님, 오늘의 주제는 무엇인가요?
오늘 주제는 혹시 PD님 크고 중요한 일을 하기 전에 반드시 하는 것이 있습니까? 뭐죠?
크고 중요한 일을 하기 전에 반드시 하는 것.
예.
일단 몸가짐을 단정히 해야겠죠. <laughs> 무언가요? 예.
사실은 물건 사고 팔 때 누군가와 협력해서 일을 처리할 때 서로의 이해관계를 문서로 정리하는 사인하는 거 바로 계약입니다.
아, 계약. 정말 중요하죠.
이 계약이 사실은 한국적 문화 속에는 사실은 좀 어떤 면에서 좀 낯이 섭니다.
아, 그럼요. 이게 딱딱하고 인정머리 없어 보이고, 예, 좀 재미없습니다.
그런데 엄밀한 의미에서 계약은 특히 글로 만드는 계약, 문서상의 계약은 가장 낮은 차원의 울타리입니다.
네. 울타리.
예. 우리가 어차피 선진국으로 진입하고 하려면 어차피 이런 법적인 보호장치가 서로 간에 필요합니다.
네.
그리고 이 계약에 대해서는 한국 지금 문화권이 상당히 발전한 것은 상당합니다.
예전에 비해서.
전혀 비교할 정도로 발전했어요.
네. 하지만 뭐 계약만 잘 한다고 해서 일이 저절로 다 잘 되는 건 아니죠.
사실은 이런 시기가 있었습니다. 저희들 해외 공사를 할 때 물론 그때만 해도 수의 계약을 한다든지 뭐 악수로 계약한다든지 이런 때가 있었거든요.
구두 계약을 한다든가.
구두 계약을 해서 결국은 손해도 보고 이런 게 있었으니까 그 다음부터 법무팀을 엄청나게 강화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 중국 사람도 그래요. 해외 나가서 공사를 할 때 거의 법무팀을 어마어마하게 들고 나옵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한 가지 중요한 게 뭐고 하면 계약을 완벽하게 했다고 그래가지고 반드시 그 일이 성공하나 뭐 그렇진 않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계약이라 하는 걸 할 때는 그게 미니멈, 그 최소한의 법적인 테두리라는 걸 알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걸 안 지킬 때는 그나마의 보호 테두리도 없습니다.
그런 면에서는 한국 해외 시장이라든지 계약이라는 게 상당히 발전했습니다. 거의 선진국 수준입니다.
예. 계약은 기본이 돼 계약을 이행하는 과정, 그 후속 조치들이 또 중요하다라는 말씀이시네요.
계약을 이행하는 양방의 의지와 그들의 진정성이 일의 성패를 좌우합니다.
의지와 진정성, 그렇겠네요.
그렇죠.
다양한 계약을 많이 체결해 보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굵직굵직한 계약을 앞두면 많이 긴장되시죠?
그렇죠. 떨리죠. 떨리고 두려움도 생기고 결과에 대한 소위 불투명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거를 알 수 있는 사람은 사실은 아무도 없잖아요. 그런 면에서는 신앙을 가지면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어떤 면에서는. 어차피 그 결과에 대해서 하나님의 몫으로 남겨두는 그런 과감성은 세상적으로 말해서 배짱이 되겠죠.
예.
예.
우리 모든 크리스천들이 그런 배짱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하나님 백 믿고요.
성경에서 그런 표현이 나오잖아요. 그 이마를 갖다가 부싯돌같이 단단하게 만들고 이런 표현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군요.
그 어떤 면에서는 그게 뻔뻔하라 하는 말이 복음을 들고 나갔을 때, 그러고 내가 의로운 일을 했을 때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맞아요.
예. 그런 특별한 경우에서는 우리가 아주 담대하고 정말 남이 보기에서는 무모할 정도로 담대함이 필요할 때도 많습니다.
네. 성경도 구약과 신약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나의 약속이라는 말인데요.
그렇죠.
계약도 결국 약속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계약을 할 때 같은 문화권 사람들이랍니다. 같은 인간인데 하나님이 계약하신 거는 하나님의 문화권과 인간의 문화권을 갖다 연결하는 엄청난 작업입니다.
차원이 다른 계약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렇죠.
사실 하나님과 인간의 계약, 이 성립 자체가 안 되지 않나 싶은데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하고 할 때 계약을 묶는 것을 뭐라 하냐면 믿음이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인간이 상상할 수 없는 수준의 그 계약의 내용입니다. 사실은.
하나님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밑지는 장사.
어마어마하죠.
예, 바로 성경의 역사이고 복음이 아닌가 싶은데요.
맞습니다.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야기, 오늘은 계약을 주제로 이야기를 풀어갑니다. 찬양 듣고 돌아오겠습니다.
오 나의 자비로운 주여, 나의 몸과 영혼을 주님 은혜로 다 채워주소서. 이 세상 괴로움 걱정 근심 주여 받아주시고 험한 세상에서 인도하소서.
예수, 오 예수, 지금 오셔서 예수, 오 예수, 채워주소서. 모여라 주께 찬양하라 나의 귀한 친구여, 주님 앞에 너 두 손 모으고 오 너의 슬픔 세상 눈물 너의 쌓인 아픔을 십자가 앞에 너 모두 버리고 예수, 오 예수, 지금 오셔서 예수, 오 예수, 채워주소서. 예수, 오 예수, 지금 오셔서 예수, 오 예수, 채워주소서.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야기, 오늘의 주제는 계약입니다. 실수가 없는 하나님과 결코 완벽하지 않은 인간의 계약.
인간이 우리 입장에서는 사실은 손해볼 게 하나도 없잖아요.
너무 좋죠?
그러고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100% 밑지는 장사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에게 다가오신 하나님, 그것은 사실은 신비입니다.
네. 성경에 정말 다양한 종류의 계약이 등장하고 있죠.
그 대표적인 여러 가지 예가 있는데요. 그 대표적인 건 오늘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여호수아 2장의 여리고성을 정탐하는 두 명의 정탐꾼과 기생 라합의 체결 계약을 한번 살펴보고 싶습니다.
네. 우리가 잘 알고 있다라고 하셨는데 사실 이 라합은 유명하지만 라합과 이 여리고성을 정탐했던 두 명의 정탐꾼 사이에 오갔던 계약이라고 표현하신 이 자세한 협상에 대한 내용은 잘 모르고 넘어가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아마 그걸 오늘 좀 소개를 할까 싶은데요. 여호수아 2장에 나오는 게입니다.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정복 전쟁을 벌이고 있는데요. 아주 강력한 성 여리고를 만나게 되죠.
여호수아가 정탐꾼을 두 명을 보냅니다. 이 여호수아가 보낸 사람들은 며칠 정탐을 못해요. 왠고 하면 여리고성에 있는 사람이 벌써 정탐꾼들이 온다는 얘기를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탐꾼들이 정찰을 할 수가 별로 없었어요. 내용을 자세히 읽어보는 것도 막 결국 두 명의 정탐꾼이 무슨 정보를 수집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그 정보 수집은 누구한테 했겠어요?
라합이요.
라합한테서만 했어요. 여기서 상상을 못하는 계약이 나옵니다. 우리가 봤을 때는 이 사람들이 와가 좀 더 실정적인 어떤 증거를 가져오든지 뭐 쫓겨가지고 결국은 어딜 갔나 아마 들어갔는 집이 거기 아마 주막이랬든지 뭐 그렇겠죠. 기생이라 했는 거 보면.
이 사람들이 정말 정보를 얻으러 간 건지 아니면 라합을 만나러 간 건지.
자기들한테는 거의 기회가 없었어요. 운신의 폭이 그만큼 좁았는데 사실은 이게 가봤더니 그 집이 대박집이랬다 하고 똑같은 표현인데, 예.
<laughs> 그렇군요.
라합에 들어갔더니 라합은 이미 알고 40년 동안에 광야에서 지냈는 사람이니까 옷이 얼마나 초라했겠어요.
그래도 여리고성 사람처럼 이렇게 좀 변장을 하고 가시지 않았을까요?
변장을 해도 눈에 띄는 게 이 라합이 가지고 있는 예리한 눈이 어마어마한 많은 남자들을 봤을 거 아닙니까?
라합은 또 직업적으로 수많은 사람들을 봐왔기 때문에 딱 보면 답이 나오죠.
봤으니까 벌써 딱 파악을 했다는 얘기고, 예. 라합이 했던 말을 이렇게 주고받은 말을 이렇게 보고 있으면 굉장히 재미나는 말이 많아요. 결과적으로 우리가 알다시피 라합은 자기 모든 가족을 살려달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정탐꾼이 원하는 정보를 라합이 제공을 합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어떻게 정탐꾼 둘이가 가장 비천한 출신 여자 말을 듣고 자기 모든 민족의 목숨을 걸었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렇죠.
이거 하나님의 개입함이 없으면 안 되는 얘기입니다. 세상적으로 봤을 때는 여인의 말 한마디에 모든 보고서를 작성했다는 말입니다.
결과적으로 봤을 땐 라합은 자신은 물론이고 자신의 가족들을 다 살려냈고 또 이 정탐꾼들은 소기의 목적을 달성했으니까 예, 이 계약의 성과는 100%였습니다.
살렸죠. 철저하게 달성했죠. 윈윈, 요즘 말로 하면 윈윈의 상생하는 계약이랬어요.
예.
라합이 결정적인 정보를 정탐꾼들한테 주는 장면입니다.
성경에 나오죠?
여호수아 2장 9절 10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라합이 말하는 장면입니다. 첫 번째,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 내가 아노라. 대단한 선포입니다. 유대인들도 불명했던, 유대인들도 자기들이 어떻게 된지 모르는 얘기를 지금 라합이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하는 장면입니다.
이방인의 입에서 이런 말이 나오는 건 쉽지 않죠.
대단하죠. 이 역사적인 사건을 그녀는 담담히 자신의 믿음대로 고백을 합니다. 이유는 뭐겠어요? 이미 지난 40년 동안에 흘러왔던 소문을 라합은 벌써 들었어요. 여기에서 우리가 믿음이라는 것은 들음에서 나옵니다.
예.
중요한 사실, 어떤 사실에 근거를 했단 말입니다. 근데 라합은 그거를 말로 지금 표시하는 장면입니다.
그렇군요.
두 번째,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 지금부터가 이제 정보가 쏟아져 나옵니다. 지금 이 백성들이 어마어마하게 견고한 성을 가지고 있는데, 아, 야들 뭐 오는 거 보이 별로 힘없는 아들이다. 그거하고 우리 백성들이 당신들을 봤을 때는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 간담이 녹나니. 사실은 전쟁을 할 때 성패는 정보의 싸움입니다.
그리고 또 심리전이 중요하죠, 요즘에는.
심리전 엄청나게 중요하고, 심리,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마음 상태를 벌써 라합은 한마디로 딱 표현해버립니다.
굉장히 중요한 정보네요.
그 다음에 그녀는 이 여리고 성민들이 어떻게 반응할지를 정확하게 말했다는 말이에요. 사실은 이 정보는 여호수아가 꼭 듣고 싶었던 내용이에요. 저 사람들이 도대체 어떤 생각으로 우리를 맞이할 것인가. 세 번째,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지금부터가 방대한 얘기입니다.
그렇죠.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기가 막히죠. 40년 전에 일어났던 얘기를 이방족 속에 있는 여인이 지금 말을 갖다 하는 장면입니다. 그러면 그 얘기가 어디서 나왔겠어요? 이집트 사람도 얘기를 했고 안 했는 사람은 유대인들밖에 없어요. 그 밖에 있는 족속들은 다 벌써 하나님이 어떻게 그 누가 했는지까지 벌써 지금 얘기를 하는 장면이에요.
원래 소문이 빠르잖아요.
엄청나게 빠르죠.
예.
정확하게 짚죠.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키는 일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대단한 얘기입니다.
네.
뭐하고 같은가 하면 몽고족이 유럽 캠페인을 갈 때 똑같은 장면입니다. 항복하면 다 살려줘요. 근데 저항을 하면 다 죽입니다.
그 소문만 듣고 덜덜 떠는 거죠, 유럽 사람들이.
그러면 결국 반으로 확 쪼개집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이 내용을 딱 전해주는 순간에 사실 이 정보는 완벽한 정보입니다.
라합이 가지고 있는 빼어난 영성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라합의 출신을 얘기할 때 비천하게 생각하지만은 그렇죠.
항상 기생 라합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렇지만은 저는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갈 만한 세상을 내다보고 판단할 수 있는 믿음의 눈을 갖다 가진 여인이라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라합은 정탐꾼들에게 크게 세 가지의 정보를 줍니다. 첫 번째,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 내가 아노라. 하나님의 승리를 이미 예견하고 있었고요. 두 번째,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는다. 여리고성의 백성들이 두려워 떨고 있다는 고급 정보를 전해주고요.
가장 중요한 정보죠.
네, 세 번째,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행로를 하나님과 함께 그들이 겪었던 일들을 놀랍게도 여리고 사람들이 다들 알고 있었네요.
자, 중요한 건 지금부터가 계약입니다. 중요한 거는 계약 내용입니다.
예.
근데 여기서 더 빼어난 게 뭐고 하면 라합의 영성이 빼어난 게 바로 이 계약 내용을 보면 알 수 있어요. 라합은 거기에서 이상한 얘기를 안 했어요. 자기가 취할 수 있는 100% 내용을 다 얘기합니다. 그게 여호수아 2장 12절에서 14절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당당하죠.
예. 좋은 정보를 줬으니까 대가를 달라.
예, give and take죠. 자, 당신이 내 말을 갖다 안 믿는 것 같으면 뭐 당신이 알아서 하고, 만약에 당신이 내 말이 정확하다 싶은 것 같으면 지금부터 내가 계약 조건을 내니까 당신이 그 계약 조건을 엄숙하게 지키라. 첫 번째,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내가 두 명 다 살려줬고 정보를 줬으니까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정표를. 참 기가 막힌 얘기예요. 여기서 지금 얘기할 때 사실은 우리가 계약을 하든지 이럴 때 한국 사람들은 좀 더 독해야 됩니다.
<laughs>
예, 철저하게 준 만큼 받은 만큼 서로 간에 분명해야 됩니다. 우리 문화권에서는 이런 분명치 않은 게 사실은 상당히 많아요. 이런 계약을 가장 우수하게 하는 사람들이 유대인들이에요.
그렇군요.
유대인들은 이 계약을 할 때 감정이 절대 안 지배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정도 있고 체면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으면 전혀 없어요.
맞아요.
지금 여기 보이는 게 선대하도록 여호와께 내게 맹세하고 하고는 쉼표가 있고, 그 다음에 내가 내게 정표를 보라 내라 이렇게 했지 않습니까?
두 가지로 소위 말해가 못을 박습니다.
예.
정표로 네 뭐 줄래? 그리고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나의 부모와 나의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그 사촌, 뭐 내 조카들까지, 나는 조카가 없고 나는 결혼하고 싱글이고 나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사람이지만은 내 형제들이 가지고 있는 자식들까지 적게는 열 몇 명, 많게는 한 100명 안 되겠어요. 다 살려라. 죽음에서 건져내라. 그리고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그러자 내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목숨으로 너희를 대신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를 대우하리라. 기가 막힌 소위 계약서를 작성을 딱. 근데 이건 문서가 아니잖아요.
네.
서로 간에 가지고 있던 그 신뢰로 딱 계약하는 장면입니다.
그러네요. 정탐꾼들은 이 당시에는 라합에게 줄 게 별로 없었어요, 교수님.
아무것도 없죠.
예.
라합이 가지고 있는 영성이 뛰어난 게 그 점입니다. 사실은 두 쪽에서 하나를 어기는 것 같으면 이 계약은 성립 안 하죠.
그렇죠.
그럼 틀림없이 라합은 다 죽지 않습니까? 근데 라합도 거기서 담대하게 소위 우리말로 하면 배짱을 갖다가 나타내는 기고 배팅을 한 기고, 그 다음에 정탐꾼도 그 사람의 과거를 보는 게 아니고 말을 딱 듣고는 이 여자가 보통 여자가 아니다.
베팅을 한 거죠.
믿어도 되겠다 하면서 딱 신뢰관계를 가는 것 동시에 그 다음에 마지막 마감을 합니다. 저는 이걸 읽어보면서 도대체 라합이 왜 예수님 족보에 올랐을까 하는데 나는 너무나 괜찮은 사람이라고 결론을 냈어요.
그렇군요.
라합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렵건대 뒤쫓는 사람들이 너희와 마주칠까 하노니, 구체적인 소위 말해서 도망갈 궁리를 다 얘기해 줍니다. 너희는 산으로 가서 거기에 사흘 동안 숨어 있다가, 정확하죠. 지금 여기가 3500년 전 사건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내용은 보는 것 같으면 지금 현재 있는 내용하고 똑같아요.
네.
사흘 동안에 숨어 있다가 뒤쫓는 자들이 돌아간 후에 너희 길을 갈지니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우리에게 서약한 이 맹세에 대해서 우리가 허물이 없게 하려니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내 형제. 지금 라합이 기대했던 거는 뭐고 하마 정표입니다. 너 지금 너 살고 도망가 버리면 가면 우리는 왜 되노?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요구 조건으로 마지막 낸 게 빨간 줄을 다는 거예요.
라합이 이 정탐꾼들의 도주로를 확보해주고 또 이후의 일들을 꼼꼼하게 이렇게 정리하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계약을 마무리하는 것이 성경에 나와 있는데요. 이제 여리고성이 이제 다 무너진 이후에 어느 목사님께서 그런 설교를 하신 것이 참 기억에 남습니다.
아하.
이 여리고성은 다 무너졌지만 붉은 줄이 달린 라합의 집, 성벽이니까 굉장히 높았겠죠. 붉은 줄이 달린 라합의 집만 높게 솟아 있었다. 예, 그 이미지를 한번 그려보면 굉장한 감동이 있더라고요.
대단하죠. 두고두고 묵상 제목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이 마태복음 족보에 나온 라합은 여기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난 후에 유대인 살몬과 결혼해가지고 보아스를 낳습니다. 우리가 아는 보아스는 룻과 결혼하지 않습니까? 룻과 결혼해가지고 그 다음에 증손자로 다윗을 낳습니다.
네. 다윗의 계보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시게 되고요. 교수님, 그 두 명의 정탐꾼 이름이 혹시 성경에 기록되어 있나요?
성경에는 그게 나오지 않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만약에 정탐꾼이랬으면 라합한테 반했을 것 같아요.
라합의 남편이 두 명의 정탐꾼 중에 하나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저는 물론 그게 야사겠지만은 저는 그걸 갖다가 정사로 받아들이고 싶은 마음까지 있습니다.
<laughs> 그래요?
<laughs> 사실은 양쪽 계약했는 당사자들이 서로 간에 100% 신뢰를 보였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구두 계약을 갖다가 그 다음에 행동으로 옮겼다는 건 말이에요.
예.
그 믿음이 행함이 있는 믿음이랬다는 건 정말 귀한 표본이라고 생각합니다.
치우치지 않는 눈으로 현실을 직시하는 가운데 현실 너머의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는 라합과 같은 영적 안목을 가지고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이야기, 포항공대 엔지니어링 대학원의 최호진 교수님과 함께했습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는 김영보였습니다. 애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